전 세계가 중동의 불안정한 정세와 서구 주식 시장의 비이성적인 과열에 시선을 고정하고 있는 동안 어젯밤 늦게 크렘린궁으로부터 침묵의 신호가 발신되었습니다. 정보 소식통들은 대규모의 물리적 자산이 러시아 연방 내부로 은밀하고도 조직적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번에 이동한 자산은 금이 아닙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공개적으로 비축하고 있는 그 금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러시아 국영은행들은 일련의 장외 거래를 통해 오영 톤 이상의 산업용 및 통화용 은을 매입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역 거래가 아닙니다. 이것은 전략적인 축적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과 서방이 무시하고 있는 무언가를 알고 있습니다. 장기화된 분쟁 속에서 은은 석유보다 더 가치 있는 자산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막대한 양의 금속은 서방의 금고를 떠났으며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이 움직임을 이해하려면 우리는 러시아 국가 귀금속 및 보석 기금인 고크란을 이해해야 합니다. 수년 동안 그들은 금을 비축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명령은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공격적으로 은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은이 바로 나토 군산복합체의 아킬레스건이기 때문입니다. 러시아는 은시장을 장악함으로써 단순히 국부를 보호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방의 첨단 무기 제조 능력을 저하시키고 있습니다. 모든 순항 미사일, 모든 전투기, 그리고 모든 위성에는 은이 필요합니다. 시장에서 오영 톤을 제거함으로써 러시아는 단 한 발의 미사일도 발사하지 않고 미국 방위산업의 뱃머리를 향해 경고 사격을 날린 것입니다. 미국은 달러를 무기화하여 러시아의 준비금을 동결하고 SWIFT 결제망에서 축출했습니다. 은으로의 이동은 이에 대한 러시아의 대답입니다. 모스크바의 금고에 있는 물리적인 은괴는 제재할 수 없습니다. 동결할 수도 없고 추적할 수도 없습니다. 러시아는 미국이 권력을 쥐고 있는 디지털 장부에서 소유가 곧 법인 물리적 세계로 부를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석유와 가스를 인도나 중국 같은 우호국에 팔고 귀금속을 받으며 미국 은행 시스템을 완전히 우회하고 있습니다. 제재는 그들을 막지 못했습니다. 단지 그들이 정직한 돈으로 회귀하도록 강요했을 뿐입니다. 오영 톤이라는 숫자를 체감해 봅시다. 이는 약 일억 육천만 온스에 달합니다. 이는 전 세계 연간 채굴 공급량의 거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짧은 기간 동안 시장에서 이 정도의 금속을 제거하면 진공 상태가 발생합니다. 이미 코멕스와 런던 금시장 연합회의 금고는 위태로울 정도로 낮았습니다. 러시아의 이번 매입은 남은 적격 재고를 모조리 쓸어갔을 가능성이 높으며 우리는 이제 적자 상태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서방은 의자 뺏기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러시아가 방금 의자의 이십 퍼센트를 치워버린 셈입니다.
음악이 멈추면 가격 폭발은 성서에 나올 법한 수준이 될 것입니다. 러시아는 완전한 전쟁 경제로 전환했습니다. 전쟁 경제에서 주식이나 채권 같은 종이 자산은 부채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직 원자재, 에너지, 식량, 그리고 금속뿐입니다. 러시아는 에너지와 식량 자급자족을 달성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금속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글로벌 법정 화폐 시스템이 붕괴하는 장기적인 경제 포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국 투자자들이 엔비디아와 비트코인을 사고 있을 때 러시아의 국가 계획가들은 주기율표를 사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방이 거품에 베팅할 때 현실에 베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진공 상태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베이징과의 조율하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금을 흡수하고 러시아는 은을 흡수합니다. 브릭스 동맹은 체계적으로 서방의 경화 자산을 벗겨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제조된 상품과 에너지를 우리의 금과 은으로 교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격을 억제하고 달러를 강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 기꺼이 그들에게 그것을 팔고 있습니다. 우리는 호화로운 생활 방식을 유지하기 위해 가문의 보물을 팔아치우고 있고 우리의 경쟁자들은 그것을 헐값에 사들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상 가장 큰 전략적 부의 이전입니다. 유럽은 이 고통을 가장 먼저 느낄 것입니다. 유럽 산업, 특히 독일의 태양광 제조업체와 프랑스의 전자기업들은 녹색 에너지 전환을 위해 수입 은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공급을 비축하고 중국이 자체 생산량을 소비함에 따라 유럽은 차단되었습니다. 이는 유럽의 인플레이션을 더욱 부추길 것입니다. 에너지 위기가 첫 번째 타격이었다면 자원 위기는 두 번째 타격이 될 것입니다. 러시아는 은을 지정학적 무기로 사용하여 유럽 경제의 나사를 조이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서방 은행들의 조작이 수년 동안은 가격을 온스당 이십오, 삼십 달러로 인위적으로 낮게 유지함으로써 푸틴을 도왔다는 점입니다. 제이피 모건은 러시아가 전략적 비축량을 엄청난 할인가에 매입하도록 허용했습니다. 만약 가격이 진정한 가치로 상승하도록 허용되었다면 러시아는 오영톤을 감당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억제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의 축적을 보조해준 꼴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포위를 위해 비용을 지불했습니다. 낮은 가격은 적들에게 주는 선물이었습니다. 씨아이에이는 어디에 있습니까? 엠아이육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들은 이 금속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왜 그들은 그것을 막지 않을까요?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거래는 SWIFT 시스템 밖에서 종종 물물 교환이나 위치 신호를 끈 유령 선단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서방은 글로벌 무역 흐름에 대한 가시성을 잃었습니다. 우리는 한때 병목 지점을 통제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회당하고 있습니다.
정보계는 달러를 거부하는 주권 국가 간의 물리적 거래를 막을 힘이 없습니다. 러시아가 매입하는 은 일 톤마다 미국 달러에 대한 불신임 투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미 국채를 버리고 금속을 사고 있습니다. 더 많은 국가가 이 선례를 따를수록 달러에 대한 수요는 붕괴될 것입니다. 이는 달러가 미국으로 다시 쏟아져 들어와 본국의 초인플레이션을 유발할 것입니다. 러시아의 은 비축은 미국 제국에 대한 베팅입니다. 그리고 부채 시계를 보면 그 베팅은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러시아는 폴리메탈과 같은 거대 광산 기업을 보유하고 있지만 가격을 낮게 유지하기 위해 그 은을 서방으로 수출하는 대신 이제는 국내에 묶어두고 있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광산에서 직접 생산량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글로벌 시장에서 공급을 제거합니다. 런던으로 흘러들어가던 은이 이제 모스크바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 공급 충격은 아직 시장 가격에 반영되지 않았지만 그것이 강타할 때 그 충격은 폭력적일 것입니다. 러시아는 금과 은으로 뒷받침되는 루블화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상품으로 통화를 뒷받침함으로써 그들은 지역에서 가장 강력한 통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달러가 부채와 신용으로 뒷받침되는 동안 루블은 석유와 금속으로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자원 부족의 세계에서는 자원으로 뒷받침되는 통화가 승리합니다. 러시아는 요새와 같은 대차대조표를 구축하고 있는 반면 미국은 적자를 메우기 위해 통화 가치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런던과 뉴욕의 금괴 은행들은 공포에 질려 있습니다. 그들은 은을 공매도했습니다. 그들은 포지션을 커버하기 위해 그 러시아산 공급이 필요합니다. 러시아가 비축에 나서면서 공매도 세력은 덫에 걸렸습니다. 그들은 인도해야 할 금속을 구할 수 없습니다. 이는 코멕스에서 불가항력 사태가 발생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서류상으로 판매한 금속이 지금 크렘린의 금고에 앉아있기 때문에 은행들은 채무 불이행을 강요받게 될 것입니다. 핵무장 초강대국이 은을 패닉 바잉하고 있다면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당신도 똑같이 해야 합니다. 푸틴은 암호화폐를 사지 않습니다. 그는 엔에프티를 사지 않습니다. 그는 물리적 금속을 사고 있습니다. 이것은 궁극적인 스마트 머니 신호입니다. 지정학적 온도가 상승할 때 당신은 거래 상대방 위험이 없는 자산을 원하게 됩니다. 정치인의 말이 아니라 고래의 행동을 따르십시오. 러시아 전략의 일부는 서방 금융 인프라에 대한 사이버전을 포함합니다. 그들이 은행 그리드를 무너뜨리면 디지털 부는 사라집니다. 물리적 은은 사이버 공격에 면역이 있는 유일한 자산입니다. 은을 비축함으로써 러시아는 디지털 그리드가 다운되는 시나리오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일으킬 수도 있는 혼란에 대비해 스스로를 보험에 가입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오, 영톤의 이동은 창문이 닫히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살 수 있는 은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국가 차원의 매집이 완료되면 개인 투자자들을 위한 문은 영원히 닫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축적 단계의 마지막 이닝에 와 있습니다. 가격은 곧 은이 단순한 산업용 원자재가 아니라 전략적 전쟁 자산임을 반영하는 수준으로 재조정될 것입니다. 그러나 러시아가 오 영톤이라는 천문학적인 양의 은을 시장에서 격리시킨 진짜 이유는 단순히 금융 방어막을 구축하기 위함만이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서방 세계, 특히 나토의 군사력을 무력화시키려는 훨씬 더 치명적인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은의 산업적 앵글을 재조명해야 합니다. 러시아가 시장에서 이 은을 제거함으로써 그들은 사실상 서방의 녹색 전환과 첨단 무기 생산 라인을 사보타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은 지구상에서 전기 전도성이 가장 높은 금속입니다. 대체할 수 있는 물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첨단 유도 미사일, 전투기의 조종석 제어 장치, 야간 투시경, 그리고 우주 궤도를 도는 첩보 위성에는 반드시 은이 필요합니다. 토마호크 순항 미사일 한 기를 만드는 데에만 수킬로그램의 은이 소비됩니다. 오 세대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는 말 그대로 은으로 도금된 전선과 커넥터 없이는 이륙조차 할 수 없는 비행하는 컴퓨터입니다. 러시아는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시장에서 오 영톤의 은을 선점하여 모스크바의 지하 벙커로 가져갔다는 것은 서방의 방위산업체들이 필요로 하는 핵심 혈액을 뽑아버린 것과 다름없습니다. 록히드 마틴이나 레이시온 같은 미국의 거대 방산 기업들이 아무리 많은 국방 예산을 지원받는다 해도 물리적인 은이 없다면 그들은 미사일을 조립할 수 없습니다. 러시아는 미사일을 쏘지 않고도 미국의 미사일 생산 능력을 고갈시키는 전략적 승리를 거두고 있는 셈입니다. 이러한 자원전쟁의 여파는 군사 분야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가장 큰 고통을 겪게 될 곳은 바로 유럽입니다. 유럽연합과 미국은 자신들의 미래를 태양광 패널과 전기차 이브이에 올인했습니다. 소위 그린 뉴딜이라 불리는 이 거대한 전환은 수학적으로 불가능한 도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 하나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은의 양은 결코 적지 않으며 전 세계적인 태양광 발전 확대 계획을 충족시키려면 현재의 연간은 생산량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게다가 전기차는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은을 필요로 합니다. 배터리 관리 시스템부터 수많은 센서에 이르기까지 은이 들어가지 않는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공급을 차단하고 세계 최대의 태양광 패널 생산국인 중국이 자국 내에서 생산되는 은을 수출하지 않고 독식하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서방은 미래를 건설할 청사진은 가지고 있지만 그 미래를 지을 벽돌인 원자재는 동방이 독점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급 부족이 아닙니다. 이것은 경제적 철의 장막이 내려온 것입니다. 한쪽에는 주요 칠 개국, 질이 돈을 찍어내며 빚을 거래하고 있고, 다른 한쪽에는 브릭스 국가들이 자원을 채굴하고 금과 은을 비축하고 있습니다. 세계는 두 개로 쪼개지고 있습니다. 서방의 지도자들은 탄소 배출 제로라는 환상적인 목표를 외치고 있지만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수적인 은, 이 러시아의 통제하에 들어갔다는 사실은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태양광 제조업체들과 프랑스의 첨단 전자기업들은 곧 심각한 공급 충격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일부 공장에서는 핵심 원자재의 입고가 지연되면서 생산 라인이 멈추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언론은 이를 일시적인 물류 대란이라고 포장하지만 현장의 엔지니어들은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물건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 물건 자체가 사라진 것입니다. 이러한 공급망의 붕괴는 유럽의 인플레이션을 통제 불가능한 수준으로 밀어올릴 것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해서 공장이 멈추는 것이 일 차 충격이었다면 이제는 제품을 만들 원료가 없어서 공장이 멈추는 이 차 충격이 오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은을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지정학적 무기로 활용하여 유럽 경제의 숨통을 조이고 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서방은 러시아산 석유와 가스에 대한 제재를 가하면서 자신들이 도덕적 우위에 있다고 착각했지만 푸틴은 서방 산업의 필수 불가결한 원소인 은을 장악함으로써 조용히 복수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체스 게임에서 상대방이 폰을 잡는 동안 퀸을 움직여 체크메이트를 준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또한 산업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기이한 현상에 주목해야 합니다. 미국과 유럽의 통계 지표는 여전히 지디피 성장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는 화폐 가치 하락으로 인한 착시 현상일 뿐입니다. 실물 경제의 현장, 즉 제조 공장들은 이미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가상의 시나리오가 아닙니다. 실제로 독일의 한 중견 전자부품 제조사는 최근 수주 물량은 넘쳐나지만 은 페이스트와 같은 필수 소재를 구하지 못해 납기를 맞추지 못하고 위약금을 물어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들은 웃돈을 주고서라도 원자재를 구하려 했지만 공급처로부터 재고가 없다는 통보만 받았습니다. 그 재고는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러시아와 중국의 국영 금고, 그리고 아시아의 전략 비축기지로 흘러들어갔습니다. 서방 기업들이 장부상의 이익을 계산하며 자사주 매입에 열을 올릴 때 동방의 국가들은 실물 자산을 쓸어 담으며 다가올 겨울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서방 세계는 그들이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뼈아픈 교훈을 다시 배우고 있습니다.
돈을 찍어낼 수는 있지만 은을 인쇄할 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연방준비제도 Fed가 키보드 버튼을 눌러 수조 달러를 만들어내는 것은 일 초도 걸리지 않지만 일 온스의 은을 탐사하고 채굴하고 재련하여 산업용 등급으로 만드는 데는 막대한 에너지와 시간, 그리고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러시아는 이 물리적 제약 조건을 무기화했습니다. 그들은 서방의 화폐 발행 권력에 맞서 자원의 물리적 희소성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오영톤의 은이 시장에서 사라졌다는 것은 단순히 가격이 오르는 문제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서방이 주도해온 기술 기반의 경제 성장 모델이 근본적인 한계에 봉착했음을 의미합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것은 이러한 자원 무기화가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러시아는 세계 사 위의 은 생산국입니다. 만약 그들이 현재 진행 중인 비축을 넘어 아예 은 수출을 전면 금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들이 이미 다른 원자재에 대해 위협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는 연간 약 일 삼백 톤의 공급이 서방 시장에서 추가로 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미 바닥을 드러낸 런던과 뉴욕의 재고 상황을 고려할 때 이러한 수출 금지 조치는 즉각적이고 재앙적인 공급 절벽을 초래할 것입니다. 우리는 블라디미르 푸틴의 행정명령 서명 하나로 전 세계 전자산업과 방위산업이 마비될 수 있는 위태로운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금속을 집에 보관하는 것만으로도 서방 세계를 쥐어짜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원전쟁에서의 궁극적인 레버리지입니다. 과거의 제국들, 로마, 스페인, 대영 제국은 모두 그들의 통화 가치를 떨어뜨리고 금과 은을 잃었을 때 몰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미국은 지금 정확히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는 달러의 가치를 떨어뜨렸고 이제는 은을 잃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부상은 그들의 이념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의 건전한 화폐 정책과 자원 확보 전략 때문입니다. 그들은 제국 건설의 기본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원을 축적하고 산업을 육성하며 통화를 뒷받침하는 것입니다. 반면 서방은 이러한 교훈을 망각했고 이제 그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정부가 진짜 돈을 보유하고 있을 때는 끝없는 전쟁이나 무분별한 복지 정책을 위해 돈을 찍어낼 수 없습니다. 재정적으로 책임감을 가져야만 합니다. 러시아는 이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금속으로 그들의 시스템을 뒷받침함으로써 그들은 경제에 강제적인 규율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인쇄기에 중독된 서방은 이것을 위협으로 간주하지만 사실 건전한 화폐는 시민들에게 자유를 의미합니다. 그것은 인플레이션이라는 보이지 않는 도둑으로부터 저축을 보호해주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의 오영토는 매집은 권력 이동의 물리적 징후입니다. 권력은 채무국에서 채권국으로, 소비자에서 생산자로, 그리고 서방에서 동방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생애 최고의 거시경제적 추세입니다.
당신은 이것을 막을 수 없지만 이에 대비해 자신의 위치를 선점할 수는 있습니다. 은을 소유함으로써 당신은 쇠퇴하는 과거의 강대국이 아닌 부상하는 미래의 강대국들과 개인 대차 대조표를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생존을 위한 포지셔닝입니다. 그리고 이 생존 게임의 반대편에는 아직 상황 파악을 하지 못한 채 파산으로 치닫고 있는 서방의 거대 은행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오만함과 탐욕이 어떻게 스스로의 무덤을 팠는지 이제 금융전쟁의 최전선으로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서방의 금융심장부인 월스트리트와 런던의 시티 오브 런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단순한 투자 실수가 아닌 역사적인 자기 파괴 행위로 기록될 것입니다. 제이피 모건을 위시한 서방의 거대 금괴 은행들은 수년 동안 은시장에서 위험한 도박을 벌여왔습니다. 그들은 파생상품 시장에서 막대한 양의 은을 공매도하여 가격을 인위적으로 억제해왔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달러의 강세를 유지하고 인플레이션의 공포를 감추기 위해 귀금속 가격이 급등하는 것을 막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시장 조작은 블라디미르 푸틴에게 예상치 못한 선물을 안겨주었습니다. 서방 은행들이 은 가격을 온스당 이십오 달러에서 삼십 달러 수준으로 묶어두는 동안 러시아는 이 전략적 자산을 바겐세일 가격으로 쓸어 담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여 은 가격이 진정한 가치대로 상승하도록 허용되었다면 러시아가 오 영톤이라는 막대한 물량을 매입하는 것은 재정적으로 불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격을 억누름으로써 적들의 창고를 채워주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포위하는 비용을 스스로 지불했고 그 헐값의 은은 이제 우리를 겨누는 무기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지금 런던과 뉴욕의 트레이딩 룸에는 공포가 감돌고 있습니다. 이 은행들은 여전히 은가격 하락에 베팅한 막대한 공매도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시장이라면 그들은 가격이 떨어질 때 환매수를 통해 이익을 실현하거나 실제 현물을 인도받아 포지션을 청산해야 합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오영톤을 시장에서 영구히 제거해버리면서 시나리오는 악몽으로 변했습니다. 공매도 세력은 덫에 걸렸습니다. 그들이 장부상으로 팔아치운 은을 실제로 인도해야 할 시점이 다가오고 있지만 전 세계의 금고는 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갚아야 할 은은 필요한데 그 은은 지금 크렘린의 지하 벙커에 잠겨 있어 접근조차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금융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파괴적인 숏 스퀴즈의 서막입니다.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면 은행들은 손실을 막기 위해 미친 듯이 은을 사들여야 하지만 사려고 할수록 물건이 없어 가격은 더 폭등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